안녕하십니까, 강신규입니다. 오늘은 일월 이십육일 이십오 회차 계단 오르기를 하겠습니다. 벌써 스물다섯 번째입니다. 음, 백 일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오늘 하면 이십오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. 참 이천이십일 년도가 너무 빨리 가는 것 같거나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면서 사실 운동이 뭐 되겠나 했는데 제가 계단 오르는 거를 해보니까 일단은 계단을 오르면서 심폐, 심폐 운동이 되고요. 둘째는, 어, 다리에 알통이, 허벅지, 다리 이렇게 알이 밴다는 걸 느꼈습니다. 그리고, 음, 뭐 오르면서도 뭐, 어, 이런저런 생각이 있는데 사실 몸에 이제, 어, 허벅지하고 그 다음에 종아리 같은데 힘이 들어가니까 뭐 다른 특별한 그런 생각은 못 하겠고 숨이 차니까 빨리 올라가서 끝내야 되겠다 그 생각만 있고요. 그리고 어차피 이게 운동이라 생각하면 계속 장기적으로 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이런 생각만 갖고 오늘 제가 어떤 일을 했는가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면서 아침에 집에서 나와서 어디를 들렸고 어디를 다녔고 그리고 또 누구를 만나서 어떤 이야기를 나누었는지 하는 그런 거를 조금 느끼게 되었고, 살면서 어떤 꿈과 목표를 설정함에 있어서 이천이십일 년도 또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 하고 이렇게 하루를 지나간 걸 보면서 되돌려 보기도 하고 또한 이런 생각을 함으로 나 자신에게 새로운 모습을 찾는 것 같기도 합니다. 우리가 살면서 자기 목표를 설정하고 건강을 위해서 이런 조그만 몇 분이 안 되는 운동이지만 꾸준히 하겠다는 이런 자세가 제 스스로가 대단하다는 걸 느꼈습니다. 처음에는 한 작심삼일로 생각했는데 벌써 오늘 이십오 일째 매일같이 이렇게 하고 있는 나 자신을 봤을 때, 아, 앞으로도 어떤 계획을 세울 때 차근차근히 꾸준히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고 모든 일을 추진하면 뭐 할 일이 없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도 했고, 아, 자기 자신하고 이번에 내가 이거를 꼭 백 일 동안 해야겠다는 자기 자신과의 약속을 이행하는 그 자체가 나에게는 좀 더 특별함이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입니다. 예. 혹시 이 방송을 시청하고 있는 분이라면은 한 번쯤은 집에서 간편한 복장으로 간단한 운동화를 신고 사뿐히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, 계단을 오르면서 이런저런 잡생각도 한번 하고, 그리고 앞, 앞으로 살아가야 될 그런 계획도 세우고 꿈도 갖고 하려면 체력이 보강되지 않으면 그 모든 걸 이룰 수 없다는 그런 생각하에 한번 좀 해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권장드리고 싶습니다. 뭐 이런저런 주섬주섬 이야기하다 보니 아마 이십 층을 올라왔습니다. 뭐 이제 층수는 얼마 안 남았는데 이십오 퍼센트라는 목표를 달성을 하게 되었습니다. 참 꾸준히 한다는 그 자체가 제 자신인데 대단하다는 느낌을 드리고, 뭐 하기 쉽다고 생각하면 하기 쉬운 거고, 뭐 생각에 따라서 어렵다고 생각하면 어려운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어떤 꿈과 목표가 있다 하면은 한 번쯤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죠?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 목표를 이렇게 삼 종 세트로 독서 한 시간, 팔굽혀펴기 삼십 회, 그 다음에 계단 오르기, 아파트 계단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오 층, 그리고 엘리베이터 층, 그 다음에 옥상하고 엘리베이터 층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걸 하루에 세 가지씩 꼭 삼 종 세트로 꼭 해보려고 이렇게 오늘 이십오 일째를 시작했는데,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 아마 마지막까지 왔습니다. 참 시간이 너무 빨리 가네요. 자, 오늘부터 운동을 마무리 지었습니다. 옥탑에서 보는 길 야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엘리베이터 창까지 목표 달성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